좋은 아침, 출근합시다. 출근길에는 항상 육 분 영어 듣기를 하고 있습니다. 듣기에 도움이 많이 돼요. 생각보다.
Morning. Morning, Mick.
와, 정말 정리를 하나도 안 해놓고. 뭐 좋아. 일단 시작해 보자고요. 일단 시작 전에 모든 걸 다 치워야 합니다. 상판에 밑그림을 그려야 되거든요. 깨끗이 치우고 상판이 움직이지 않도록 나사로 고정해줍니다. 고정이 끝난 다음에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그런데 레이저로 밑그림을 전부 다 그리고 나니까 때마침 점심시간이더라고요. 얼른 다 내팽개치고 도망갔습니다. 오늘은 제 동료가 제 것까지 음식을 주문했다고 해서 같이 먹었습니다. 날씨 좋다. 본격적인 작업을 하기 위해서 공구들을 챙겨서 다시 올라갑니다. 드릴로 뚫고 톱질을 해야 하는데 생각보다 먼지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조수를 다시 불렀습니다.
커팅이 끝나면 바로 기계를 장착해줍니다. 곧이어 바로 설치까지 이어가고요. 옆에서 말 거는데 기계 떨어뜨릴 뻔했어요. 와, 심장이야. 제가 이걸 설치하고 있으니까 모든 직원들이 한 번씩 다 와서 보더라고요. 많이 신기했나봐요, 혼자 하는 게.
정렬이 모두 끝나면 메인 장비를 설치하기 위해 높이와 수평을 맞추고 메인 장비를 설치합니다. 드디어 설치가 끝났습니다. 이제 짐 싸고 집에 가야지. 워크샵으로 내려오니까 아무도 없었습니다. 제가 오늘 퇴근이 제일 늦었나 봐요. 근데 괜찮습니다. 내일은 제가 더 빨리 도망갈 거니까요.